안녕하십니까. 대구의 고페드맨입니다. 오늘 드디어 어, 거제도 폐인사랑님의 어, 크루저 머신 뒷구동부에 장착될 휠 중심 유지 브라켓을 제작해 왔습니다. 요것이, 요것은 원츄님의 어, 휠 중심 유지 브라켓이고요. 지티알용입니다. 어, 폐인사랑님 거는 여기 장착되어 있는 대로 정확하게 센터가 맞아 들어간답니다. 이건 뭐 이슬이 필요 없습니다. 이게 바로 제가 발명한 어, 특, 특허난 발명품입니다. 아, 어, 우리 원츄님은 또 타이어도 페라가모님 타이어하고 똑같은 타이어로 장착, 앞뒤로 장착하기로 했고요. 어, 배기 튜닝도 오늘 제작을 해왔기 때문에 폐인사랑님 머신은 어, 내일부터 바로 작업이 들어가겠습니다. 일단은 막 그 엔진부는 다 조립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어, 그 뒷구동부만 체결을 쫙쫙쫙 해나가면 된답니다. 참 제가 봐도 이거 작품입니다. 이거 하면 이거 장착하신 분들이 많습니다. 제가 그 발명해낸 작품들, 뭐 체인 텐션, 또 뭐 휠 중심 유지 브라켓, 뭐 또 생각도 안 나지만 뭐 허벌나게 많은 거 막 맹글어 내봅니다. 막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그래 보이지만은 요런 작은 것 하나가 바로 명품이라는 겁니다. 이거 하나 써본 사람들은 이것의 위력을 잘 안답니다. 일단은 오늘 막